양진은요, 가려울 양, 가려움을 주요 증상으로 하는 피부질환입니다. 보통 결절성 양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결절, 딱딱한 몽우리가 생기는 가려운 피부질환이다라는 뜻이죠. 자, 대부분의 피부질환이 가려움을 호소하지만 결절성 양진 환자들은 더 힘들어합니다. 아, 미칠 듯이 가렵다, 막 피부를 후벼 파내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가려움이 극심하죠. 피부에 결절이 생기는 이유는요, 처음부터 피부가 볼록 튀어나오기도 하지만요, 이렇게 가려워서 긁고 긁는 부위에 상처가 반복되면서 피부가 섬유화돼서 딱딱해져서 생기기도 합니다. 즉, 결절로 인해 가려울 수도 있지만 가렵고 긁어서 결절이 생긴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절성 양진, 피부과 질환 중에서 난치성 질환으로 알려져 있죠. 치료는 보통 가려움 완화를 위한 항히스타민제, 환부의 염증 억제를 위한 스테로이드 외용제, 그리고 잘 낫지 않는다면 경구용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가 처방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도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는 환부 결절 부위에 스테로이드를 직접 이렇게 주사하기도 하고요. 고추의 주성분이 캡사이신 아시죠? 캡사이신이 함유된 연고를 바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매운 자극으로 가려움을 잊기 위함이죠. 혹은요, 결절 부위를 액체 질소로 냉각시켜 보기도 하고 항우울제 같은 신경정신과약을 복용하기도 합니다. 어, 정말 다양한 노력을 해도 잘 낫지 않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절성 양진 불치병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자, 안 나는 질환은 아닙니다. 태어날 때부터 있던 질환이 아닌데 어떻게 안 낫겠어요? 단, 잘 낫는 상황과 좀 더 예후를 길게 생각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치료에 방해가 되는 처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결절성 양진, 예후가 좋은, 치료가 잘 되는 케이스입니다. 첫 번째는 결절 크기가 작은 경우죠. 자, 결절이 생기는 이유는요, 피부에 염증이 반복되면서 피부가 섬유화되는 것, 또 이렇게 긁거나 뾰족한 것으로 찌르는 자극으로 피부가 손상돼서요, 표피층이 과증식돼서죠. 결절 크기가 작다는 것은 그만큼 비교적 초기 증상일 수 있다는 것이고 많이 긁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결절이 좁쌀에서 아주 작은 쌀알 정도로 이렇게 작다면요, 그래도 치료 예후가 좋고 치료 기간이 짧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반면 결절 개수는 좀 적더라도 결절이 많이 딱딱하고 크다면요, 그만큼 많이 긁고 자극을 가했고 또 오래되었단 이야기겠죠. 따라서 결절성 양진, 결절 크기가 최대한 작을 때 올바른 치료를 해야겠습니다. 자, 결절성 양진 예후가 좋은 케이스 두 번째는요, 스테로이드 외용제를 오래 사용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특히 이제 양진은요, 부위가 좀 넓어요. 그래서 연고가 처방되기도 하지만 로션 타입의 스테로이드도 종종 처방되는데, 이런 이렇게 처방받은 연고나 로션을 받으시면 이렇게 환부에 이렇게 콕콕콕 바르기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펴바르시죠. 넓으니까. 자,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절이 없는 피부도 스테로이드로 피부 장벽이 손상되고 면역 기능이 떨어지겠죠. 피부가 전체적으로 붉어지고 가렵고 한 이 차성 피부염이 동반됩니다.
자, 실은요, 대부분의 만성적인 결절성 양진 환자들이 이런 패턴으로 환부가 약화되면서 내원하십니다. 그나마 스테로이드 연고로 양진이라도 없어지면 좋을 텐데 실제 이렇게 몸 안에서 피부 내부에서 염증이 반복되기 때문에 외용제로는 염증이 잘 해결이 되지 않죠. 가려움도 안 낫습니다. 그러면서 피부 장벽만 손상되는 상태로 발전하는 거죠. 자, 감히 이야기하건대, 자, 외용제, 연고 덜 바를수록 결절성 양진의 치료 예후는 좋습니다. 양진, 결절성 양진, 가려워서 미칠 것 같고 피부를 막 후벼 파고 싶을 만큼 힘드실 텐데 예후가 좋은 두 가지의 경우는 결절이 작을수록 그리고 스테로이드 외용제 오남용을 하지 않을수록 예후가 좋다입니다. 이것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절성 양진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고 싶으실 텐데 나아지기 위한 관리 팁 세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꼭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는 긁지 않을 방법을 무엇이든 해봐라입니다. 자, 환부를 밀봉하는 것, 점 빼고 나서 많이 사용하시죠? 이런 이제 hydrocolloid 밴드로 환부에 붙여놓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단 양진 환자들은요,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밴드로 딱 환부에만 사이즈 맞게 그렇게 해서 딱 환부에만 붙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밤에 레이스 장갑 같은 거 끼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항히스타민제가 염증을 진정시키는 효과는 없지만 약간 이렇게 몽롱하게 가려움을 완화시키는 효과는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지르텍 같은 항히스타민제 저녁에라도 복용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정 안 되면 긁는 것보다는요, 차라리 수면 유도제나 신경안정제 처방받아서 드시고 잘 주무셔라, 긁지 마라 이야기도 드립니다. 자, 무엇보다도 긁지 않고 밤에 푹 주무시는 방법을 꼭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팁은요, 움직이세요입니다. 동적인 활동 아주 중요합니다. 결절성 양진 환자분들의 패턴 보면요, 이렇게 집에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집중하실 때 이렇게 티비 보면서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환부를 만지고 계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정적인 활동이라든지 혹은 집에 가만히 있는 행동은 좀 피하시고 바깥 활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좋은 날씨에 야외 운동하면서 환부에 햇빛도 쪼여주고 일광욕도 하고 또 땀도 살짝 내면 피부가 약간은 덜 간지럽다고 느낄 수도 있고요. 정적인 활동은 no입니다. 결절성 양진 가려움을 위해서라면 자, 움직이세요, 활동하세요, 운동하세요. 어, 두 번째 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외용제 바르신다면 꼭 환부에만 항상 말씀드리죠. 콕콕입니다. 제가 늘 강조드립니다. 자, 양진 부위 넓다고요. 피부 가렵기 시작하면 온몸이 막 다 가려운 것 같으니까 스테로이드 외용제 이렇게 보습제 마냥 <laughs> 처발처발이죠. 넓게 펴바르시지 마시고요. 안 됩니다. 면봉이나 손끝에만 살짝 환부에만 콕콕 하루 두 번 이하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외용제로 만성적인 결절성 양진 컨트롤되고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반복된다면, 만성화된다면 꼭 근본적인 치료 계획 세우셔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이 결절성 양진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